Three, two, one.
네, 안녕하세요. 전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. 이 차량 보이시죠? 네, 지포 렉스턴 차량 마이너스 거의 뭐 이백오십, 이자까지 하면 삼백 정도 나는 차량인데 이제 나갔습니다. 정말 그냥 시원하게, 어, 여주 우리 고객님께서 선택을 해주셔서 이제 택, 탁송으로 나갑니다. 아, 진짜 이게 이렇게까지 안 나갈, 네, 차량이 아니었는데 어쨌든 속은 되게 시원하고요. 차량 상태나 이런 거는 정말 너무나 좋아요. 네, 그리고 지금 공업사 와서 엔진오일 교환하면서 부동액 워셔액 다 점검하고요. 타이어 공기압까지 다 점검을 해서 탁송으로 내려갑니다. 사실 이 탁송 거래를 살면서 우리가 몇 번이나 한번 해보겠어요. 네, 근데, 어, 어렵지 않아요. 그냥 믿을 만한 곳에서, 네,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전반적으로 저는 그래요. 뭐, 이 택배를 하나 시켜도, 그쵸? 우리가 뭐랄까요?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뭐 천육백오십만 원이라는 큰 돈이죠. 네, 이렇게 영상을 보고 구입해 주신다는 게 정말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만큼 저도 더 최선을 다해서, 네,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로 속도 시원한데 이거를 구입하신 우리 구독자 형님도 정말로 땡 잡았다. 예, 그런 부분들을 조금 어필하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어, 차량, 제가 올려드린 차량들 전반적으로 전부 다 형님들 걱정 없이, 예, 정말 타시는데 문제 없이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해 주시고 탁송거래 정말 어렵지 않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, 그 탁송 보낼 때 제가 이렇게 로또도 한 장 준비해서 보내드리니까 꼭 일 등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항상 좋은 날 되시고요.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